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JTV 뉴스입니다. 어제 열린 국민의당 전북 경선에서 안철수 후보가 칠십이 퍼센트라는 높은 득표율을 보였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오늘 광주에서 호남권 순회 투표를 열고 문재인, 안희정, 이재명 가운데 호남권 승자를 발표합니다. 김진형 기자입니다.
안철수 후보가 어제 전북에서 치러진 국민의당 대선 후보 경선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안 후보는 칠십이 점 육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만 천구백여 표를 얻어 압승했습니다. 손학규 후보는 칠천사백여 표로 이십사 점 육 퍼센트를, 박주선 후보는 팔백삼십여 표를 얻는 데 그쳐 이 점 칠 퍼센트의 득표율을 보였습니다. 이로써 광주 전남의 경선까지 포함한 호남 득표율은 안철수 육십사 점 육, 손학규 이십삼 점 오, 박주선 십일 점 구 퍼센트입니다.
압도적인 지지 보내주십시오. 반드시 기필코 대선 승리로 보답하겠습니다.
이틀 전 광주 전남 경선에서 육만 명, 어제 전북 경선에서 삼만 명이 참여해 국민의당 경선은 흥행에서 성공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국민의당 현장 투표는 아직 다섯 차례가 더 남아 있습니다. 국민의당은 다음 달 삼 일과 사 일에 여론조사를 펼친 뒤 사 일 오후 최종 후보를 선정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오늘 광주에서 대의원 순회 투표를 연 뒤 호남권 투표 결과를 최종 발표합니다. 문재인, 안희정, 이재명 후보 가운데 민주당 경선의 첫 출발지인 호남에서 승리한 후보가 초반 주도권을 잡게 됩니다. 민주당은 사월 삼일에 최종 후보를 발표하고 과반 득표자가 없을 경우 결선 투표를 거쳐 사월 팔일에 확정합니다. JTV 뉴스 김진영입니다.
중국의 사드 보복 조치로 한중 두 나라의 갈등의 골이 깊어지고 있는데요. 지자체 간의 우호 교류 사업도 잇따라 중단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송창용 기자입니다.
오는 오월 개막하는 제팔십칠 회 남원 춘향제에 출연하기로 했던 중국 연변 공연단이 돌연 불참을 통보했습니다. 중국 당국에서 단체 관광을 제한해 출국이 어렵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연변 공연단과 남원시립국악단과의 합동 개막 공연을 야심차게 준비했던 남원시와 춘향제전위원회는 공연 계획을 전면 수정했습니다.
정부에서 이제 허락을 않게 되니까, 그리고 다 이제 특히 거기도 우리와 마찬가지로 어떻게 보면은 예술단들이 정부에 소속돼 있잖아요. 그런 부분에서 자유롭지 못한 것 같아요.
남원시의 자매결연 도시인 중국 염성시 또한 춘향제 초청장에 아직 답을 주지 않고 있습니다. 전북 열네 개 시군 가운데 중국과 가장 교류가 활발한 군산에서도 교류 활동이 중단됐습니다. 그동안 중국의 열세 개 도시와 자매 우호 협약을 맺었고 지난해에만 세 개 도시 대표단이 찾아왔지만 올해는 소식이 없습니다. 사드 갈등으로 전라북도는 고민이 더 깊습니다. 중국 강소성은 전라북도 여덟 개 자매결연 도시 가운데 가장 오랫동안 활발히 교류한 지역입니다. 지난해 오월에는 스타이펑 성장이 직접 방문해 일박 이일 동안 새만금과 전주 등을 둘러봤습니다. 강소성과의 우호 교류를 위해선 올해 상반기 안에 송하진 도지사가 답방을 해야 하지만 사드 갈등으로 일정을 잡지 못하고 답방 취소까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답방은 하되 어, 사드 문제가 풀리지 않으면 어, 답방을 취소할 수 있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전달하도록 조치를 취했습니다.
중국의 사드 보복 조치로 갈등이 커지면서 관광과 경제 분야에 이어 지자체 교류까지 점점 경색되고 있습니다. JTV 뉴스 송창용입니다.
김승환 교육감의 대표 공약으로 출범한 학생인권센터가 최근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센터의 수장은 팔 개월째 공석이고 업무 추진 과정에서 교육청과의 마찰과 독립성 문제 등으로 시끄럽습니다. 조창현 기자입니다.
전북교육청이 지난 이천십사 년 설치한 학생인권센터입니다. 학생 인권교육과 인권 침해 사례를 조사해 개선하는 역할을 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센터장이자 업무를 총괄하는 인권옹호관이 팔 개월째 공석입니다. 업무 추진 과정에서 교육청과 갈등을 빚다 사실상 쫓겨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학교 현장에 인권 침해 사례를 적발하는 데 주안점을 둔 인권센터와 달리 전북교육청은 인권교육과 정책 개발을 요구하면서 마찰을 빚은 것입니다. 최근 전북교육청이 공모를 통해 인권옹호관을 선발했는데 여전히 이 같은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학생인권센터의 설립 취지에 맞게 학교 현장의 학생 인권 상황을 개선하는 여러 정책이라든지 교육적인 측면에 좀 더 방점을 찍고 진행하실 거로 봅니다.
인권센터의 독립성 여부도 논란거리입니다. 조직 구조상 인권센터는 전북교육청의 산하기관으로 독립기관이 아닙니다. 하지만 국가인권위원회가 정부의 독립기관으로 활동하면서 여러 가지 성과를 내는 것과 비교하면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독립기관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정도의 수준이 올라가야 되고, 그리고 인권센터에서 어, 나온 내용은 일정 정도 부득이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어, 구속력을 좀 가져야 하지 않느냐 그런 생각이 듭니다.
김승환 교육감의 대표 공약으로 야심차게 출범한 학생인권센터가 각종 논란에 휩싸이면서 설립 취지를 살리지 못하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JTV 뉴스 조창인입니다.
민선시대 이후 자치단체들이 가장 힘을 쏟는 분야 가운데 하나가 바로 관광산업이죠. 요즘은 단순히 관광시설을 짓거나 일회성 행사를 하는 데 머물지 않고 지역의 이야기를 입히는 스토리텔링 기법이 도입되고 있습니다. 이승환 기자의 보도입니다.
완주 구이 저수지의 좌우에는 지역의 명산인 모악산과 경각산이 마주보고 있습니다. 완주군은 이런 자연지형을 활용해 남자인 경각산이 여자인 모악산에 구애를 해서 사랑의 징표로 구이 저수지가 생겼다는 이야기를 만들었습니다. 지역 명소에 새로운 의미나 이야기를 입히는 이른바 스토리텔링 기법으로 관광산업을 활성화하기 위한 전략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입소문이 나서 많은 관광객들이 오다 보면 아무래도 숙박 관광으로 연계가 돼서 저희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굉장히 큰 파급 효과가 있을 것으로 그렇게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구이에 와서 연인이나 가족에게 고백을 하면 사랑이 이루어지고 또 영원히 지켜진다는 의미가 더해졌습니다. 완주군의 이 같은 시도는 전국적인 명소로 부각된 전주 한옥마을을 찾는 관광객들을 겨냥하고 있습니다. 잘 단장된 이야기는 사랑과 고백을 주제로 오월 프로포즈 축제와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구현될 예정입니다.
그 지역이 가지고 있는 진정한 자원에 기초해서 상품을 만들고 하면 그 진정성의 힘이야말로 뭐 제일 센 게 아닌가 싶어요.
관광 마케팅 전략이 일차원적인 유치 활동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지역 명소와 구전을 씨줄과 날줄 삼아 이야기를 입히고 또 의미를 더하는 단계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JTV 뉴스 이승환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이 지난 이십이일 경선 현장 투표 결과가 유출된 것과 관련해 유포자로 지목된 여섯 명의 지역위원장을 처벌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더민주는 전북의 모 지역위원장을 비롯해 모두 여섯 명이 지역위원장들만의 카톡방에 일부 현장 투표 결과를 올려 널리 유포할 의도가 없었다며 당헌 당규상 이들을 처벌할 근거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경선 현장 투표 결과가 일부 유출돼 의원 수 백이십일 명의 거대 정당 경선 절차에 큰 구멍이 뚫렸다는 비판을 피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수급 대상자의 부모나 자녀에게 재산이 있거나 일할 능력이 있을 경우 수급자에서 탈락시키는 부양 의무제 때문에 생활고를 겪는 서민들이 늘고 있습니다. 전북도의회 송성환 의원은 부양의무제 실시 이후 지난해 천오백여 명이 기초생활수급자에서 탈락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수급자 탈락 이후 가족들로부터 실제로 부양을 받는 서민들은 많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송성환 의원은 지방생활보장위원회를 열어 안타깝게 수급자에서 탈락한 서민들을 찾아내고 이들에게 생계비를 지원하는 작업이 시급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주민이 스무 명이 안 되는 과소화 마을이 크게 줄었지만 전북의 과소화 마을이 여전히 전국에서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라북도가 통계청의 자료를 분석한 결과 전북의 과소화 마을은 이천십 년 천이십칠 곳에서 이천십오 년 오백십오 곳으로 절반가량 줄었습니다. 하지만 전국적으로도 과소화 마을이 크게 줄어 전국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삼십삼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로 늘었습니다. 전라북도는 이들 과소화 마을이 사라지는 것을 막기 위해 과소화 마을 대응 전략팀을 구성하고 정책 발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도내 자치단체가 운영하는 장학숙이 장애인 차별 조항을 명문화하고 있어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장애인 정책 모니터링 센터가 전국 지자체에서 운영 중인 장학숙 마흔세 곳을 조사한 결과 전라북도 서울장학숙과 전주 풍남학사, 정읍장학숙, 진안장학숙 등 네 곳이 장애 학생의 입사를 제한하거나 퇴사 조항을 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해당 장학숙들에는 장애 학생은 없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장애인 차별금지법은 국가와 지방자치단체는 장애인과 관련자에 대한 모든 차별을 방지하고 구제할 책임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전주시 개별주택 가격의 상승률이 평균 사 점 이 퍼센트로 지난해보다 영 점 구 퍼센트포인트 높아졌습니다. 지역별 상승률을 보면 한옥마을이 있는 풍남동 이가 십삼 점 이 퍼센트, 교동 십일 점 삼 퍼센트로 십 퍼센트를 웃돌았고 혁신도시 주변인 여의동과 장동은 각각 팔 점 육 퍼센트와 칠 점 칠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구도심 노후 주거지역과 시외곽인 남노송동, 남정동 등은 일에서 이 퍼센트 중반으로 평균 상승률보다 낮았습니다. 무주경찰서는 자신의 여동생에게 흉기를 휘둘러 숨지게 한 혐의로 마흔여섯 살 황모 씨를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황 씨는 오늘 오전 일곱 시 십 분쯤 무주군 무주읍 자신의 아버지 집에서 금전 문제로 아버지와 다투다 이를 말리던 서른 살 여동생에게 흉기를 휘둘러 숨지게 한 혐의입니다.
전북은 오늘 흐리고 낮 동안 오 밀리미터 안팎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돌풍이 불고 천둥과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팔 도에서 십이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내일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영하 삼 도에서 영상 이 도, 낮 최고 기온은 십이 도에서 십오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밤에는 서해안을 중심으로 약한 비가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전주기상지청은 수요일인 모레 오전에는 대부분 지역에 비가 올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제팔십칠 회 춘향제가 오는 오월 삼일부터 칠일까지 닷새간 남원 광활루원에서 열립니다. 이번 춘향제에서는 춘향 선발대회 등 스물네 개 프로그램이 진행되며 남원시는 축제 추진 상황 점검회의를 통해 다양한 문제점을 사전에 살펴보고 성공적인 축제 개최를 다짐했습니다. 완주군이 셋째 이상의 자녀가 만 육 세부터 만 구 세가 될 때까지 매달 십만 원씩 지원하는 삼육구 사업 대상자가 이 년 만에 육십 퍼센트 증가한 사백십삼 명으로 늘었습니다. 완주군은 다양한 출산 장려 정책 등에 힘입어 지역의 합계 출산율이 이천십삼 년 일 점 육일이에서 이천십오 년 일 점 육구칠로 상승했다고 덧붙였습니다. 진안군 마을축제가 올해로 십 회째를 맞는 가운데 참여마을 주민과 관련 단체들이 발대식을 갖고 성공적인 개최를 다짐했습니다. 다음 달부터 오는 시월까지 본격적으로 진행되는 이 축제에는 지난해 마흔다섯 개 마을이 참여해 마을별로 특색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전국 최대 수박 산지인 고창군이 일 인 가구를 겨냥해 작은 수박 재배 면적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겉은 검고 속은 노란색인 블랙망고 수박은 한 통의 무게가 삼 킬로그램으로 작지만 당도가 높은 게 특징이며 올해는 모두 서른아홉 개 농가가 십삼 헥타르 면적에서 재배할 예정입니다.